예. 안녕하세요. 저는 창조의아침 미술학원에서 주말반을 맡고 있는 임현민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제가 어머님들한테 안내해 드릴 내용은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엘리트 대학 8개 대학에 대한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주로 정시에 배치되어 있고요. 이 대학들을 쭉 열거하면 잘 아시는 대로 서울대, 그 다음에 한예종대학, 그 다음에 고려대, 시립대학교, 성균관대, 국민대, 이화여대, 홍익대학교 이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서울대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서울대는 다단계 평가를 합니다. 모집 인원은 디자인과 23명, 공예과 14명 이렇게 선발을 합니다. 자, 1단계는 수능 100%로 선발을 하고 2단계는 1단계 성적 40%에다가 면접 30%에다가 실기 30%를 반영을 합니다. 자, 반영되는 과목은 디자인과는 국어, 수학, 탐구 영역, 과탐, 사탐 상관없습니다. 탐구 영역 중 두 과목 이렇게가 반영이 되고요. 공예과가 국어, 탐구 이렇게 반영이 됩니다. 요 과목들은 다 100% 반영이 되는 거고요. 가감제를 시행하는 게 요거 제외한 이제 나머지 디자인과, 영어, 한국사 이게 감점제를 시행하고요. 공예과는 영어, 수학, 한국사가 가감제로 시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디자인과는 수학을 필히 잘해야 한다는 좀 부담이 있는 거죠. 제가 이거를 치러 보니까 최소한 100분위 90점은 당연히 넘어가야 되고, 여기서도 100분위죠. 100분위. <laughs> 여기서도 그 디자인과 같은 경우는 수리 영역이 3등급 이상은 돼야 지원이 가능하다. 공예과는 수리 5에서 6등급 정도만 돼도 지원을 할 수 있는데, 디자인과는 100% 반영이 되기 때문에 수학이 좀 3등급 정도까지는 돼야 1단계를 통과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한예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한예종은 사실은 수시에도 해당이 안 되고 정시에도 해당이 안 되는 대학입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대학이 아닌 거죠. 그렇지만 네임밸류가 상당히 높은 학교로서 서울대, 홍대 못지않은 학교라고 볼 수 있겠죠. 한예종은 아주 간단합니다. 디자인학부 같은 경우 20명, 디자인 전공 20명을 뽑아내는데 1단계 내신 80, 내신 80, 아니, 내신 20. <laughs> 네, 큰일 날 뻔했죠. 내신 20, 실기 80으로 선발합니다. 예전에는 한예종이 이제 본고사를 볼 때는 그렇게 만만한 학교가 절대 아니었어요. 본고사를 봤거든요. 학교가 자체적으로 국어, 영어 이렇게 해가지고 본고사를 봤었는데 그게 코로나로 인하여 폐지가 됐어요. 그래서 한예종은 성적 부담이 많이 적다. 그래서 희망하면 지원을 할 수 있으나 다만 실기가 80이라는 얘기는 이제 실기를 제가 준비시켜 보니까 어떤 학교 못지않게 대한민국에서 가장 어려운 수준의 실기를 치르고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상당히 경쟁도 치열하고 그렇습니다. 1단계에서 3에서 4배수 정도 뽑는다고 하는데 사실은 이제 3배수라고 하고 있는데 4배수 정도를 뽑는다고 그래요. 이것도 이제 아무래도 일반 정규 대학이 아니다 보니까는 학교에서 임의로 괜찮은 자원이다 싶으면 더 티오를 주기도 하고 그러나 봐요. 저희가 이제 작년에 지원을 해서 한 명이 붙었거든요. 그 친구의 얘기에 의하면 3배수가 아니라 한 4배수 정도 됐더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 희망하는 학생들 있으면 준비를 좀 철저히 해가지고 보면 도전을 해볼 만한 학교다 할 수 있겠어요. 근데 실기 날짜가 하필이면 이제 수능 끝나자마자 바로 시행하는 그런 학교여서 수능을 준비를 이렇게 계속 하다가 갑자기 느닷없이 실기장에 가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게 만만하지는 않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자, 그 다음에 고려대가 있습니다. 자, 고려대도 좀 간단한 편이죠. 여긴 다단계가 아니고요. 정시에서는 이제 정시 디자인 조형학부 35명, 디자인 조형학부 35명입니다. 예. 과는 이제 학부제라서 하나고요. 수능 70% 플러스 실기 30%로 이제 뽑습니다, 학생들을. 그 다음에 나머지 영어나 한국사가 가감제입니다. 백분위는 역시 말씀드렸던 대로 90점 정도는 넘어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수시가 또 조금 뽑아요. 고대가 수시를 좀 뽑는데 이게 이제 그래도 15명을 뽑기 때문에 좀 설명을 좀 드릴 만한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수시 15명은 어떻게 뽑냐면 1단계는 서류 생기부죠. 100%로 5배수를 뽑습니다. 5대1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2단계에서 면접을 시행해서 이제 최종 합격을 내는데 여기서 다시 1단계 성적 60%를 고려하고 면접 점수 40점을 고려해서 최종 합격자를 냅니다. 이게 이제 고려대 수시고요. 이렇게 합격을 했다고 그냥 합격이 되는 건 아니고요. 최저학력 기준이 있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3개, 4개 영역 중 3개의 합이 8.
네. 쉽지만은 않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고대 수시에서 합격한다 하여도 수능의 최저학력 기준을 넘어야 되기 때문에 고대 수시를 노리는 학생들은 자기가 수시 보니까 내신만 준비해야지 하면은 안 된다. 네, 수능도 세계 영역이 3합 8이 나와야지 합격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게 고대고요. 시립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시립대. <laughs> 서울시립대. 서울시립대는 시각디자인 14명, 산디 15명 이렇게 뽑고요. 1단계는 이거 다단계 전형을 시행합니다. 1단계는 수능 100%, 네, 100%로 5배수를 뽑습니다. 2단계는 자연스럽게 5대1이 되겠죠. 1단계 다시, 예, 1단계 점수 40 플러스 면접 10%, 실기 50%를 합산하여 합격자를 내게 되어 있습니다. 수능 반영되는 비율은 국어 50, 영어 30%, 탐구가 20% 이렇게 반영을 합니다. 성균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성균관대는 시각 디자인 19명, 서피스 디자인, 서피스 디자인이라 하면 섬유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고요. 서피스 디자인 19명 이렇게 선발을 합니다. 성균관대는 정시인데 이제 다단계를 시행하지 않습니다. 수능 60, 실기 40% 반영을 합니다. 비교적 국민대, 이대, 고려대에 비해서 조금 백분위는 낮은 편에 속해서 80점대 후반, 80점대 후반에서부터 이제 지원이 가능합니다. 수능 반영 방법은 이제 국어 45% 플러스 탐구 45% 플러스 영어 10% 이렇게 반영을 해서 선발하고 있고요. 영어가 좀 약한 학생들은 성균관대가 되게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국민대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대학교 같은 경우도 다단계를 시행합니다. 다단계 1단계 내신 30, 수능 70 이렇게 반영을 합니다. 예, 다른 학교보다 좀 다른 점이라고는 이제 내신이 반영이 된다는 거, 그게 이제 특이점이죠. 그리고 좀 다른 게 또 3배수입니다. 여기는. 예, 3배수. 1단계만 패스하면은 3대1의 시험을 보게 되는 거죠. 그거는 이제 달리 말해서 학과가 상당히 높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2단계에서 그러면 이제 어떻게 보느냐. 1단계 성적의 60%, 1단계 성적의 60%와 2단계 성적의 실기 40%를 합산하여 최종 이제 합격자를 내게 됩니다.
수능은 각 영역 국어 30, 영어 30, 탐구 30%를 반영을 합니다. 정원은 이제 어떻게 뽑아내냐면 공디 32명, 영상 32명, 시각 22명, 공간 디자인 29명, 영상 디자인 25명, 자동차 운송 28명, AI 디자인 15명, 금속공예 21명, 도자 20명 이렇게 뽑고 있습니다. 이화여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화여대도 다단계를 시행합니다. 1단계 수능 100% 5배수로 깔끔하게 5대1 뽑아내고 있고요. 2단계에서 1단계 점수 60% 플러스 실기 40%로 최종 합격자를 냅니다. 국어, 수학, 탐구 영역 중 국수탐 중에 두 개를 선택해서 2 선택해서 동일 비율 반영 50대 50으로 반영이 됩니다. 국수탐 중 두 개 선택, 동일 비율 반영. 자, 그래서 나머지 영어나 한국사는 가산점으로 한다. 이게 특이점이겠습니다. 도자, 섬유, 패션, 도선패가 각 20명, 디자인과 무려 56명을 이 방식으로 선발하는 학교가 이화여대입니다. 홍익대학교 비실기 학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수시에서 191명, 정시에서 50명을 선발을 합니다. 과에 따라 다르지만 수시 최저학력 기준이 있죠. 내신은 높을수록 좋고요. 서류 좋을수록 좋고, 최저학력 기준이 합의 9, 합의 9, 합의 7. 예, 예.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조금 이제 해마다 조금씩 바뀌기 때문에 좀 들여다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율전공 같은 경우 합의 7 이렇게 최저학력 기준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정시에서는 이제 1단계가, 정시 같은 경우는 1단계가 수능 100%로 3배수 뽑고요. 2단계에서 1단계 60% 플러스 서류 40% 이렇게 이걸 가지고 최종 선발을 합니다. 수능은 어떻게 반영되냐면 국수 탐구 영역 중 택 2 40% 40% 반영을 하고 마지막에 영어 20 이렇게 해서 100%로 수능을 반영을 합니다. 자, 이상으로 제가 그 주요 엘리트 대학 8개 설명을 마쳤습니다. 더 구체적인 부분들은 각 이제 담당 선생님께 상담을 요청하시면 친절히 더 구체적인 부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